이 유모차의 특장점은 핸들링이 가장 편하다는 장점이에요. 밀었을 때 아이가 무거워질수록 어머니의 손목에 무리가 갈 수 있는데요. 핸들링이 부드러워서 그런 부분이 경감되고요. 기존 모델이랑 다르게 발판이 무지개 모양으로 나와 있어요. 이런 디자인 부분에서 많이 개선되었고요. 액세서리류도 컵홀더나 이렇게 아이의 파라솔로 이렇게 자외선 차단막도 다 되고요. 근데 이런 액세서리 없어도 그냥 기존 이런 컬러팩만으로도 충분히 자외선 차단 가능하세요. 백 퍼센트 가능한 모델이고요. 아래 장바구니 같은 경우에는 오 킬로그램까지 수납력이 더 좋아졌어요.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보드를 보시면 첫째와 둘째를 같이 태우고 다니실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렇게 손 한 번만 까닥이면은 금세 설치하고 풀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이거는 이제 돌까지 아이들이 쓸 수 있는 거예요. 구 킬로그램까지 지지 가능하고요. 기존 모델은 십팔 킬로그램까지 가능해서 이 베이비젠 요요 모델을 구입하시면은 돌부터 아이가 다 자란 다음에 십팔 킬로그램가 될 때까지도 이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